전혜린 1934년 1월 1일에서 1965년 1월 11일 서울대학교 법대, 이화여자대학교 강사, 성균관대학교 교수를 역임하였던 수필가 겸 번역문학가. 한 소녀의 걸어온 길, 이미르게 압록강은 흐른다, 이케스트너의 파비안 등을 계속 번역 소개하였다. 평안남도 순천에서 출생하였다. 경기 여자중학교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법과대 재학 중 독일에 유학, 뮌헨대학교 독문과를 졸업하였다. 귀국 후에는 서울대학교 법대, 이화여자대학교 강사, 성균관대학교 교수를 역임하였다. 1956년 F. 사강 원작, 어떤 미소를 비롯하여 이 슈나벨의 한 소녀의 걸어온 길, 이미르게 압록강은 흐른다, 이케스트너의 파비안, 엘린저의 생의 한가운데, H. 게스턴의 에밀리에, W. 막시모후의 그래도 인간은 산다, H. 노바크의 태양병 등을 계속 번역 소개하였다. 그 밖에도 사후에 출판된 수필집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와 비장의 일기를 모은 이 모든 괴로움을 또다시 등이 있다. 자살로 스스로의 인생을 결말지었다.